일론 머스크, 이 일을 겪고 나서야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기술 분야에서 창의적인 기여로 잘 알려져 있지만 최근 인터뷰에서 그의 삶을 바꾼 사건을 공유했습니다. 그는 종교적인 장소가 아닌 자신의 집에서 예수님과 예상치 못한 만남을 가졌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머스크는 여러 사업의 업무를 처리하느라 분주한 하루를 보낸 후 잠에 들었고 전에 없던 독특한 꿈을 꾸며 깨어났습니다. 그는 동화 속에서나 나올 법한 어둡고 밀도가 높은 숲에 있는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신비로운 분위기와 제한된 가시성은 그의 모든 움직임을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머스크는 공기를 가득 채운 기분 좋은 향기와 어둠을 가로지르는 부드러운 빛을 감지했습니다. 그 빛은 그를 빛나는 나무로 이끌었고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 빛의 근원이었습니다. 꿈속에서 예수님의 존재는 이안과 따뜻함, 그리고 모든 것을 포용하는 사랑과 같았습니다. 예수님이 머스크에게 전한 메시지는 그에게 영원히 남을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아, 내가 너희를 축복하노라. 예수님은 도덕적으로 순결한 삶을 살고 신성한 법을 따르라는 조언을 주셨고 머스크는 그 말씀을 마음 깊이 새겼습니다. 너는 나의 뜻에 따라 일하고 행동하며 나의 성령으로 축복받은 삶을 살아야 한다. 나 없이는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이 계시는 머스크의 개인적인 믿음을 바꾸었을 뿐만 아니라 그가 자신의 경험을 공개적으로 말하게 하여 과학과 종교의 관계에 대한 전 세계적인 대화를 시작하게 만들었습니다. 프리토리아에서 태어난 이 놀라운 인물은 테슬라와 스페이스X와 같은 회사를 통해 가능한 것의 경계를 계속해서 확장하고 있으며 인류가 직면한 가장 중요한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과의 만남은 그의 목표에 새로운 관점을 더하며 그의 미래지향적인 아이디어와 영적인 원칙을 융합시켰습니다. 현재 그는 이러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가치를 자신의 비즈니스 운영에 통합하는 방법을 탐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다양한 산업이 기술과 윤리를 균형 있게 조화시키는 방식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내 법을 따르고 도덕적으로 순결한 삶을 살아라. 이 메시지는 신성한 원칙에 따라 살고 성령과 더 가까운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거룩한 삶의 열매는 나의 성령의 축복에서 비롯된다. 나 없이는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예수님은 또한 2024년에 미국에서 중요한 사건이 일어날 것을 예언하셨으며 이와 동시에 사람들의 가정에서 치유의 기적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예언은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끌었고 신자들 사이에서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통해 머스크는 마태복음 20장 39절의 계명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에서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이는 존중과 공감을 기반으로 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합니다. 용서의 중요성은 마태복음 6장 14절에서 표현됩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를 용서하시리라. 이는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앙심에서 벗어나 조화와 평화를 증진하려면 용서를 실천해야 합니다. 너희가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죄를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또한 마태복음 10장 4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을 위하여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이 말씀은 머스크에게 자신의 자원과 권력을 단순히 사업을 넘어 인류를 위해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지에 대해 생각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은 이제 머스크의 나침반이 되어 그의 사업 방식과 삶의 방식을 영적이고 인간적인 가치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바꾸는데 영향을 미쳤습니다. 머스크의 영적 여정은 고린도후서 4장 18절의 말씀과도 일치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구절은 일시적인 물질적 세계보다 영적 현실의 영원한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는 예수님과의 만남 이후 일론 머스크가 깊이 소중히 여기게 된 개념입니다. 인류는 우리 우주가 보이지 않는 차원과 힘으로 가득 차 있다는 아이디어에 항상 매료되어 왔습니다. 여러분도 일론 머스크의 영적 경험을 우리만큼 깨달음이 가득한 것으로 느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더 많은 정보를 위해 구독하세요. 또한 Super Thank You 기능을 통해 감사를 표현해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후원이 저희가 이와 같은 콘텐츠를 더 많이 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이야기가 흥미로워지기 시작합니다. 이 삶을 바꾼 만남 동안 예수님은 성경 예언의 성취에 대해 말씀하시며 머스크의 영적 각성과 현재의 세계적 사건들 간의 명확한 연결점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대화에서는 예수님이 다가오는 혼란을 예언하신 마태복음 24장 6절에서 7절의 구절을 다뤘습니다. 머스크는 자신의 영적 통찰을 나누기 위한 사명의 일환으로 성경 예언의 진실이라는 디지털 책을 저술했습니다. 이 책은 성경을 광범위하게 활용하여 성경 예언과 현재 사건들 간의 관계를 깊이 있게 탐구하며 이해를 돕습니다. 이 책에는 요한계시록 1장 3절과 같은 구절도 언급됩니다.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때가 가까움이라. 이 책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현대적 상황에 적용하고 어려움을 성경적 관점에서 해석하는 방법에 대한 조언을 제공하며 신앙과 이성을 조화롭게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소중한 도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머스크에게 주신 수수께끼 같은 물건은 상징적인 의미를 지니며 그 세부 사항은 비밀에 붙여졌습니다. 하지만 이 물건은 예수님과의 만남이 끼친 영향을 강조하며 신성한 가르침에 따라 살아야 한다는 이를 상기장치로 작용합니다. 꿈속에서 머스크는 어둡고 밀집된 숲을 헤쳐나갔는데 이는 삶의 모든 어려움을 상징합니다. 그 어둠 속에서 희미한 빛이 그를 부르며 희망과 영적 방향성을 제시하는 인도자로 다가왔습니다. 이 빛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예수님이 선언하신 대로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냈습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결코 어둠 속에서 걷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머스크가 걸었던 시야가 좋지 않고 불분명한 길은 의심과 혼란의 순간이라는 인간의 보편적 경험과 공명합니다. 어둡고 불확실한 그 숲은 우리가 의미와 방향을 찾는 과정에서 직면하는 개인적, 집단적 시련을 반영합니다. 성경은 종종 감각적 이미지를 사용하여 신성을 나타냅니다. 아가서 4장 14절에서는 향수와 향신료가 신성한 임재를 상징하는 요소로 언급됩니다. 이 만남은 어둡고 두려운 여정에도 불구하고 진리와 인도를 찾는 노력이 구원과 희망의 빛으로 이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머스크의 꿈속 경험은 예수님께서 지친 자들에게 안식을 주겠다고 초대하시는 마태복음 11장 28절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이 성경 구절은 예수님이 평화와 위로의 원천임을 확신시켜줍니다. 이 꿈은 머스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켰으며 어둠 속에서 빛을 찾고 인생의 장애물을 극복하기 위해 신성한 인도를 믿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 주었습니다. 머스크는 어두운 숲을 헤쳐나가며 삶의 장애물을 상징하는 숲 속에서 인도와 희망을 나타내는 빛을 만났습니다. 이 빛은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 선언하신 성경적 이미지를 떠올리게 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머스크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 순간은 세상이 제공하는 평안과는 다른 그 평안을 느끼게 했습니다. 머스크가 이 만남 속에서 경험한 고요함은 두려움을 없애고 강한 안정감을 심어주는 신성한 평안을 강조하는 이 구절과 연결됩니다.
이 경험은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위로와 초청과도 유사합니다. 머스크는 이 휴식과 새로움을 통해 그가 받은 사랑과 위로를 사람들과의 관계와 사업에서 나누는데 영감을 받았습니다. 머스크가 꿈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물건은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계심을 상징하는 영적인 유물로 이 만남과 배운 교훈들을 끊임없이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물건의 상징적 의미는 출애굽기 25장 10부터 22절에서 묘사된 언약궤와 유사합니다. 그것이 감정적인 물건이든 전통적인 기독교 상징이든 이 물건은 머스크에게 예수님이 가르치신 도덕성, 사랑, 형제에 따라 살도록 이끄는 영적인 나침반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머스크에게 전한 영감을 주는 말씀들은 이러한 가치를 요약하고 있습니다. 이는 요한복음 13장 34에서 35절의 새 계명을 반영합니다. 예수님은 머스크에게 조화를 이루며 모든 상황 속에서 사랑을 전하라고 권하셨습니다. 이에 영감을 받은 머스크는 이 계명을 그의 개인 생활과 사업에서 실천하기 시작하며 존중과 협력이 가득한 환경을 만들어갔습니다. 머스크는 예수님께서 2024년에 일어날 주요 사건에 대해 예언하신 내용을 공개하며 정신적 및 영적 준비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는 아모스서 3장 7절에 기록된 성경의 아이디어를 상기시킵니다. 이 구절은 신성한 계시와 미래를 대비한 사전계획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이 예언은 머스크의 추종자들과 성경 사이의 유대를 강화하며 그들이 함께 지침을 찾고 더 나은 준비 방법을 모색하도록 독려하는 동시에 긴박감을 조성했습니다. 머스크는 이 예언을 공개함으로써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도덕적 교훈을 따르고 조화와 형제애를 증진시키기를 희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머스크에게 계시하신 2024년 사건에 따르면 사람들의 가정에서 기적적인 일이 일어나며 선함과 평화로 여겨지는 특별한 존재가 나타나 일상적인 환경을 신성한 수준으로 격상시킬 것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은 이에 부합합니다. 이 구절은 예수님의 임재와 영적인 기적이 어디서나 나타날 수 있다는 개념을 반복하며 우리의 가정 환경의 거룩함을 확인합니다. 예수님은 영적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7월의 마지막 날에 신성한 현현을 준비하기 위해 단체로 헌신을 실천하라는 구체적인 지침을 머스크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의 경고는 이 교훈을 뒷받침하며 신자들이 하나님의 행동과 축복에 항상 대비하도록 촉구합니다.
역대하 7장 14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머스크가 강조한 이 공동 헌신은 종교적 실천에서 공동체의 중요성을 상기시키는 성경적 주제를 떠올리게 합니다. 끝으로 이 놀라운 일론 머스크의 신성한 만남 이야기가 감동적이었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Super Thanks 버튼을 눌러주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더 알고 싶으신가요? 예수님과의 예언적 체험을 겪은 다른 유명 인사들의 이야기를 다룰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제 마음에 주신 메시지를 전하고자 합니다. 먼저 감기와 기침 때문에 목소리가 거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여러분에게 전하고 싶은 내용은 정말로 매우 심각합니다. 오늘 아침 저에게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어젯밤 새벽 3시 33분에 저를 깨우셨고 저에게 세상에 전해야 할 무거운 말씀과 경고를 주셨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꼭 들어야 할 내용입니다. 어젯밤에 저에게 일어난 모든 일을 정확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정말로 충격적인 일이었습니다. 한밤중에 잠에서 깼는데 머릿속에서 기습공격이라는 두 단어가 계속 떠올랐습니다. 즉시 제 핸드폰을 확인하니 정확히 새벽 3시 33분이었습니다. 저는 그 단어가 반복해서 떠오르는 것이 조금 두렵고 불안했습니다. 하지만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즉시 자리에 앉아 주님께 기도하기 시작했고 성령님께서 임하셔서 저에게 매우 충격적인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즘 저는 주님께 자주 말씀을 받지만 이번 말씀은 매우 다르고 기이하며 약간 두려운 내용입니다. 그러니 다가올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조롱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여러분이 받아들이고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선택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깨어있는 그리스도인임을 확인하고 싶다면 나는 깨어있다 라고 입력해주세요. 여러분의 귀에 전해지려는 모든 말에는 중요한 의미가 있으며 여러분은 그것을 완전히 듣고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있는 모든 말은 우리보다 더 위대한 힘에 의해 인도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 힘은 우리의 영적 보호와 번영을 원할 뿐입니다. 이제 제가 주님께 들은 말씀을 여러분께 전하려 하니 주의 깊게 들어주십시오. 이것은 매우 중요한 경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때가 이르렀으며 세상은 전에 본 적 없는 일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씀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곧 갑작스럽고 이상한 일이 일어날 것이며 인류는 그것을 보고 말을 잃게 될 것입니다.
너무나 독특하고 예상치 못한 현상이 일어나 사람들은 그동안 정상이라고 믿었던 모든 것의 기초가 흔들릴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평범한 경고가 아닙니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은 다른 어떤 날들과도 다릅니다. 북쪽에서 이상한 바람이 불어오며 그와 함께 불안한 사건이 일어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는 전쟁도 아니고 경제 붕괴도 아닙니다. 이것은 지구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일입니다. 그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날 것이며 사람들이 예상했던 재난과는 다르기 때문에 미처 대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건대 앞으로 일어날 일은 영적, 물리적 풍경을 바꾸어 놓을 것이며 여러 영역이 융합되어 수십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을 혼란에 빠뜨릴 것입니다. 적은 이 순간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해왔으며 많은 내 백성들이 세상의 안락함에 젖어 잠들어 있습니다. 조롱하는 자들의 목소리에 의해 주의를 분산시키고 거짓 선지자들이 평화를 외치지만 그곳에 평화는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신부, 내 교회를 깨우기 위해 마지막 충격을 보낼 것입니다. 그녀가 일어나 준비할 수 있도록 말입니다. 이 기이하고 독특한 사건은 영적인 번개와 같을 것이며 한 번에 여러 곳을 강타하여 의심의 여지를 남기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은 전 세계적이면서도 개인적인 사건으로 각자의 마음 상태를 반영하는 거울과도 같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혼돈으로 볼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내 신성한 손이 움직이는 것을 인식할 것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당신의 길을 결정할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조롱하며 분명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아닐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그들은 내 표적을 거부하고 돌아설 것입니다. 이는 노아의 때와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나의 충실한 자들은 때가 왔음을 이해할 것이며 내 영이 그들의 눈을 열어 이 사건의 영적 의미를 표면 너머로 식별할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나는 지금 회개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일은 당신의 기초를 시험할 것입니다. 나는 지구를 물리적, 영적으로 흔들 것이지만 가장 큰 흔들림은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일어날 것입니다. 나는 어둠 속에 숨겨져 있던 것들을 드러낼 것입니다. 나는 드러내고 심판하는 하나님입니다. 악한 자들이 더 이상 그들의 계략을 숨기지 못할 것이며 내 백성들도 더 이상 기만 속에서 살지 않을 것입니다. 준비하십시오. 이것은 평범한 폭풍이 아닙니다. 적은 혼란을 일으키고 분열시키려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내 말씀에 굳건히 서 있는 자들을 위해 나는 이미 승리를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잘 들으십시오. 미지근한 믿음으로는 다가오는 일을 견딜 수 없습니다. 수동적인 신앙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편리함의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들은 다가오는 폭풍에서 피할 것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귀가 있는 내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이 특별한 경고를 주노라. 갑작스러운 침공이 곧 일어날 것입니다. 단지 땅이나 나라들에 대한 침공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 대한 침공입니다. 적은 두려움, 불안, 의심으로 여러분의 영혼을 점령하려 합니다. 그는 밤의 도둑처럼 아무런 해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방해물로 자신의 전술을 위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그는 침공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침공이 한창일 때 나는 나의 빛을 보낼 것입니다. 내가 3시 33분에 내 종을 깨운 것처럼 이는 나의 신성한 질서와 삼위일체를 나타내는 시간이며 나도 여러분을 깨울 것입니다. 준비된 자들, 등불을 켜고 있는 자들은 이전에 본 적 없는 성령의 가문입니다. 강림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강해질 것이며 나는 폭풍을 헤쳐나갈 지혜를 줄 것입니다. 그러나 무관심한 자들에게는 큰 혼란과 절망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날들은 하늘과 땅 그리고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징조로 가득할 것입니다. 그것들을 무시하지 말고 이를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구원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내가 가져올 것은 내 백성의 충성을 시험하고 양과 염소를 구분할 것입니다. 이것은 선별의 시간이며 많은 이들이 이 독특하고 전례 없는 사건의 압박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여러분에게 미리 말하니 여러분의 마음을 준비하고 굳게 서십시오. 나는 주님이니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이 경고는 길을 잃은 자들, 믿음이 약해진 자들, 그리고 이 세상의 염려에 사로잡힌 자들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오늘 누구를 섬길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흔들림의 시간이 가까이 왔기 때문입니다. 나의 충실한 남은 자들에게 말하노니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떨지라도 여러분은 나의 날개 아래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혼란과 공포를 주는 사건은 여러분에게 다가올 구원의 징조가 될 것입니다. 굳게 서고 깨어있으며 내가 곧 온다는 것을 아십시오. 시간이 생각보다 짧습니다. 나팔이 곧 울릴 것입니다. 이것은 이 세대에게 독특하고 기이한 나의 경고입니다. 나의 말을 경청하십시오. 여러분은 정말로 이상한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여, 이것은 내가 주님께 받은 매우 기이하고 이상한 말들 중 일부입니다.
이제 나는 왜 갑작스러운 공격이라는 두 단어가 계속해서 내 머릿속에 떠올랐는지 이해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갑작스러운 공격은 단순한 물리적인 사건이 아니라 훨씬 더 깊은 것입니다. 그것은 세상과 사람들의 마음을 휩쓸 영적인 침공입니다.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를 가리지 않고 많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할 사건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다가오는 것은 우리가 예상하도록 훈련받았던 전형적인 재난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완전히 새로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경고는 독특하며 다가오는 공격 또한 독특합니다. 그는 우리에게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준비할 마지막 기회를 주고 계십니다. 내 머릿속에 떠오른 갑작스러운 공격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구하시기 위해 지구에 곧 일으키실 갑작스러운 흔들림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그것은 우리의 믿음, 우리의 영혼에 대한 공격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회개하고 우리의 기초를 강화하며 깨어있으라고 부르십니다. 이 사건은 전 세계 교회의 힘뿐만 아니라 우리 각자의 마음 상태도 시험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압박 속에서 설 것인가 아니면 무너질 것인가, 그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 맡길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 손을 맞잡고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오늘 우리는 겸손한 마음으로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당신께서 주신 경고의 심각성을 인정하며 우리는 당신의 사랑과 자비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는 혼란 속에서도 당신이 우리의 방패이시며 견고한 망대이시며 피난처이심을 믿습니다. 아버지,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당신께 올리며 이 불확실한 시기에 명확함과 분별력을 주시기를 구합니다. 적은 우리의 믿음, 우리의 가족, 우리의 영혼을 공격하려고 계획하고 있지만 주님, 우리는 당신이 우리의 방어자이심을 신뢰합니다. 그 어떤 무기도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물리적인 것을 넘어서 적의 계략을 미리 알아차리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성벽 위에 파수꾼처럼 기도에 깨어 있고 경계심을 늦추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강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적 침공이 올 때 두려움이나 의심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우리가 당신 안에 뿌리 내리도록 상기시켜 주옵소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하옵소서. 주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승리를 주셨으며 우리는 그 진리 안에서 굳게 서 있습니다. 적의 미묘한 거짓말과 방해를 저항할 수 있도록 우리를 강하게 하옵소서. 이 세상에 있는 자보다 우리 안에 계신 분이 더 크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미지근한 믿음을 회개합니다.
세상의 염려로 우리의 믿음이 흐려졌던 순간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당신께 완전히 헌신하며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영혼에 불을 지펴주셔서 진리를 담대히 선포하고 역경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전세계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강하게 하시고 진리의 깃발 아래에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 주옵소서. 이 흔들림의 시간에 당신의 신부가 힘있게 일어나 싸움에 대비하게 하옵소서. 어둠 속에서 소망과 빛의 등불이 되게 하옵소서. 잃어버린 자들에게 당신의 사랑과 능력을 반영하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아직 깨지 못한 자들, 당신의 경고를 듣지 못한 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자들을 깨우시고 그들의 마음을 뒤흔들어 그들이 당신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옵소서. 이 시험의 시간이 많은 영혼을 당신의 왕국으로 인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는 깨어 있으며 준비되었고 당신 안에서 굳게 서 있음을 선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